<clears throat> 네, 성탄절 당일날 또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성탄주일이기 때문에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가 어때야 되나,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바른 자세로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함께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이 오신 그런 주일날을 맞이하지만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성탄절을 즐기지 아니하고 교회로 이렇게 발걸음을 옮기는 것은 그리 쉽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 귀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많은 유혹들이, 많은 갈등들이 여러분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참 어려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은 크리스마스라는 그런 우리에게 일 년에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우리에게 큰 그냥 절기고 행사기 때문에 온 세상 사람들이 함께 즐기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냥 뭐 서로 이렇게 만나고 즐겁고 먹고 마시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거든요. 그런 시간을 뒤로 하고 내가 정말 다시 한번 나의 삶을 처복종시켜서 주 앞에 무릎 꿇고 나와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 사정을 조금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처음서부터 목사가 된 게 아니고요. 어, 세상 속에서 좀 살다가 목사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이 얼마나 놀기 좋은 시즌인지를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런 시즌, 정말 재밌는 시즌을 뒤로 하고 여러분들이 예배당에 나와서 주님을 찾고 부르짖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정말 아름답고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여러분들은 능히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승리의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성탄 축하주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성탄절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인물들을 통해서 오늘 정말 말씀 안에서 우리가 유혹을 물리치고 성탄 예배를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축복이 되기를 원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저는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면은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였던 요셉이라는 사람을 좀 보기를 원합니다. 요셉은 참 귀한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 귀한 사람입니다. 제가 성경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너무 귀한 사람이구나. 나 같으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어요. 요셉은 당시 마리아와 정혼한 상태였습니다.
우리에게는 정혼이라는 제도가 없지요. 그러나 이스라엘에는 정혼이라는 제도가 있었어요. 우리 식으로 말한다면 약혼, engagement를 하고 약혼보다는 조금 깊은 관계. 그러나 결혼한 관계는 아니에요. 예. 근데 정혼하면은 호적에는 벌써 올라가 있어요. 누구의 부인이다 라고 호적에는 올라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실혼 관계는 아니라는 거예요. 함께 살고 있는 사람은 사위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져 있지만 어느 날 그냥 우리가 정혼한 상태가 되어서 정말 결혼을 할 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언제 저 사람하고 같이 살 수 있을까 하고 결혼 이렇게 마음과 몸을 정결케 하고 아주 정숙하게 하고 그 시간을 기다리는 그런 시간들인 거예요. 그래서 부부가 될 날만을 기다리는 그런 시간을 보고 정혼 관계를 이제 유지해가는 관계다. 그래서 정혼이 끝난 관계가 끝나면 이제 결혼식을 하고 정식으로 부부가 되어서 한 집에서 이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지금 요셉도 그렇게 마리아와 정혼한 관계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결혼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다리는 차에 아주 날벼락 같은 소리를 딱 듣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뭐냐면은 정혼자인 마리아가 애를 가졌다는 거예요. 뭐 얼마나 놀랄 일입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임신을 했다라는 소리를 들으니까 그 아이가 내 아이라면 괜찮아요. 왜? 정혼 관계니까 그냥 은근슬쩍 사실 그래도 안 되는데 이스라엘 법에는 그러면 안 됩니다. 정혼 관계라도 같이 동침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뭐 그래도 어차피 결혼할 사이니까 그렇게 해서 넘어갈 수 있다고 하지만 이거는 정말 뭐 듣도 보지도 못했고 서로가 아직 그냥 이렇게 떨어져 있는 관계인데 어느 날 갑자기 마리아가 애를 가졌다는 거예요. 분명히 나는 아닌데 요셉은 아닌데 다른 남자의 아이를 가졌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에 요셉이라는 한 남자의 생각이 어떻겠냐는 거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막 그냥 뭐 너무나 속상하고 화가 나고 분이 나고 자기 자신을 주체하지 못하는 그런 삶이 되지 않았을까. 네. 얼마나 속상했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가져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분명히 화가 나고 속상하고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의로운 사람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을까? 그 내용들을 좀 읽어보니까 아, 정말 의로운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요셉은요, 마리아가 정혼자가 아기를 가졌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마음에 그래도 마리아를 품기 위해서 그가 내 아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갖고 있는 아기를, 복중의 아기를 조용히 지워버리려고 했어요.
그 아이를 없애고, 그 없애면 그냥 다 끝나니까 조용해지니까 그럼 그냥 결혼해서 같이 살려고 했던 거예요. 이게 보통 남자 아니에요. 그렇죠? 네, 보통 사람 아닙니다. 보통 남자 같으면 그렇게 못하죠. 네. 그런데 지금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끊고자 했다고 얘기합니다. 성경에서는. 뱃속에 있는 아기를 가만히 끊고자 했다. 조용히 지워버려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괜찮은 남자죠. 네. 그 괜찮은 남자였던 요셉이 아내를, 그 마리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조용히 그 아이를 지우려고 했는데 그날 밤에 꿈속에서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을 했느냐 하면 우리가 마태복음 이 장을 좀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십구 절로 이십 절인데요. 네, 같이 한 목소리 하나님의 말씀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마리아가 가진 아이를 지워버리려고 조용히 끊어버리려고 하는 그날 밤에 천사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그 너 아내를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데려와라라는 거예요. 데려오라. 야, 이거 정말 힘든 일이 아닙니까? 네? 그러면서 더 힘든 일이 뭡니까? 내 아내가 임신한 건 성령으로 임신했다는 거예요. 네. 이걸 어떻게 믿어야 되냐는 거죠. 정말 정신을 차릴 수 없는 일이지요. 여러분이 요셉의 입장이었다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어떻게 마음을 먹겠습니까? 지금 천사가 말한 것이 믿어지겠어요? 더군다나 지금 천사 한 말은 꿈속에서 한 말이에요. 꿈속에서. 네. 근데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건 뭡니까? 현실 속에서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꿈속에서 받은 것을 여러분 믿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꿈이 먼저예요? 현실이 먼저예요? 눈에 보여지는 게 먼저예요? 아니면 꿈속에서 꾼 게 먼저예요? 네, 어떤 걸 더 믿게 되겠어요? 현실이 눈앞에 보여지는 거잖아요. 네. 뭐 우리도 수많은 꿈들을 꾸지 않습니까? 그걸 다 믿고 꿈, 꿈을 간직하고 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네. 다 잊어버리고 또 현실처럼 느껴지지가 않으니까. 근데 현실은, 현실 세계에서는 아내가, 아내 될 사람이 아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였어요. 요셉은 믿기가 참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셉은요, 꿈속에서 말한 천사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이 말씀을 조용히 읽으면서 야, 나 같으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나 같으면. 제가 목사인데 너 목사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자. 너 목사인데 네 아내가 그렇다면 너 정말 그럴 수 있겠니? 아, 이거 쉽지 않더라고요. 대답이 선뜻 안 나와요. 네. 꿈속에서 네 아내가 임신한 것은 성령으로 잉태, 잉태했으니까 너 아내 될 거를 아내하고 사는 걸 걱정하지 마. 그냥 아내하고 잘 살아. 아, 그게 정말 믿어질까? 이게 쉽지 않은 거라는 거죠. 예. 현실 세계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하지만 요셉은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어떤 상식대로 문제를 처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니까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걸어갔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고 의로운 사람이고 괜찮은 사람이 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어떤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그것을 그대로 믿고 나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가는 거잖아요. 천사가 와서 꿈속에서 왔다 할지라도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그걸 우리는 백 퍼센트 믿고 가는 것이 우리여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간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자꾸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버리니까 현실 속에서 과학적으로 증명해봐. 그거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자꾸 주저앉는 거예요. 맞아. 아닌 것 같아. 내가 아유 저 아내가 분명히 부정을 했지. 그렇지 않고 어떻게 애를 가질 수 있어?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백 퍼센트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내가 좀 수고해도 수고하면서 좀 손해보더라도, 내가 억울함을 당했더라도, 내가 불이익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들고 내 삶을 쳐서 복종시켜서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냥 믿는 거예요. 믿는 거. 다른 말로 하면 순종이에요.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 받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오늘 요셉에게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그대로 순종한 거예요. 아무도 어떤 사람도 그것을 진짜라고 얘기하는, 이거는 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분명히 네 아내 부정했어. 라고 얘기하는 어떤 세상 소리를 다 듣는다 할지라도 그는 그것을 다 차단해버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만을 믿고 순종하며 나가는 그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야 될 자세는요, 딴 거 없어요. 믿음 안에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요셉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배워야 될 단어 하나는 순종이라는 단어. 저 여러분의 순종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순종 따라해 봅시다. 순종! 예, 순종뿐이 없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순종하는 거예요. 왜? 그분이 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의하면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으면 뭐라 그래요? 우리는요? 불효자다 그래요. 불효자식이다. 말을 안 들었다 이거죠. 예. 그러나 순종하는 자식은요, 착한 자녀다 그러죠. 분명 우리 세상 속에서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새롭게 돌아봐야 될 우리의 자세는 뭐냐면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네, 순종하는 삶. 한 해를 여러분 돌이켜보십시오. 과연 내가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왔는가? 내 생각대로 살지는 않았는가? 한번 돌이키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 안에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내가 정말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삶, 그 삶이 너무나 중요한데 우리에게는 그 안타까운 마음 가운데에 그것을 순종하지 못하고 헤매면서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까? 아니잖아요. 그냥 즐기고 있잖아요. 그냥 휴일이잖아요. 그냥 연휴잖아요. 그냥 노는 날이에요. 먹고 마시는 거예요. 살찌는 날이에요. 네. 그래서 얘네들 영어 할 때 그러잖아요. Eat too much. <laughs> 우리 그냥 막 음식에 그냥 취해가지고 십이월 달은 너무 막 배가 불러가지고 이러고 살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성탄절을 맞아서 우리가 쉴 수도 있고 즐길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탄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마음의 결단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각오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를 더 볼 수 있는 것은 요셉을 통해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이 너무나 귀하다는 거죠. 요셉이 마리아와 결혼한 이후에도 아이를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천사의 말로써 듣고 순종하고 마리아와 이제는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도 요셉은요, 자기 아내와 동침하지 않았대요. 한 이불 속에서 자지 않았다 그 얘기죠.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혈기왕성한 남자가 내 아내를 보고 그러고 그냥 그 복중의 아이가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 말을 믿고 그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그냥 옆에서 지켜만 보던 그런 남편, 그런 남자 쉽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남자들 생각해 보세요. 자기 욕구를 억제하는 게 쉽습니까? 쉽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요셉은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믿음 안에서 우리가 또 한 번 배워야 될 자세는 뭐냐면, 우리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또 한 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나는 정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또 경건하게 구별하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 두 가지예요. 요셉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아이를 낳을 때까지 동침치 아니하는 정말 경건을 자기 자신 안에서 정말 떠받들고 있는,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요셉의 삶을 통해서 그 믿음의 순종과 구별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너무나 귀한 거지요. 그러니까 요셉이라는 사람이 정말 의로운 사람인 것 같아요. 네. 한 행동을 보세요. 인간적으로 너무 힘든데도 불구하고 그 힘듦을 기쁨으로 하나님 안에서 승화시켜 나가는 그 모습, 믿음 안에서 순종하면서 자기를 구분해 나가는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더라는 것이지요. 자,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마리아입니다. 요셉의 아내 마리아입니다. 우리가 마리아 오늘 본문에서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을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보라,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내가 애를 가졌어. 이제 애를 낳을 거야. 어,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처녀가 애를 가졌다니 이거 뭐 보통 일 아니지 않습니까? 예. 뭐 우리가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지금 마리아 입장에서는 너무나 기가 막힌 일이죠. 이거를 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 예. 마리아가 그렇게 이해하시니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요. 남자를 모른다는 거예요. 남자를 한 번도 같이 있어 보질 않았는데 애 갖는 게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 근데 애를 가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마리아 입장에서 생각할 때, 야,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잖아요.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더군다나 요셉하고 정혼하고 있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얘기하냐는 거지. 네. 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이스라엘 법이 어땠냐면요, 배우자에게서 내가 이제 결혼할 사람, 그 사람이 임신해서는 안 되는데, 자, 임신을 해서 그 남자하고 결혼해서 대충 넘어가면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지냈는지 뭐 그런 사람이 있었겠죠. 그러나 지금 다른 남자, 내가 아닌 다른 남자하고 어떤 관계를 가져서 아기를 가졌다 그러면 이 시대의 법은요, 그 사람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파혼당하는 건 기본이죠. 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의 울타리에서 쫓겨납니다. 예, 왜냐하면 가족의 명예를 더럽혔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아랍 국가에서는요, 어, 가족의 명예를 더럽히면 가족들이 가서 직접 죽여버립니다. 지금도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지금도. 그래서 죽자, 지금도 죽게 돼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법도, 율법도 여기에 적용되기 때문에 여전히 간음죄, 간통죄는요, 죽여버리는 거였어요. 그것도 그냥 죽이라 돌로 쳐서 죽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 입장에서 볼 때는 어떻겠어요? 나 이제 죽었다 이거지. 나 이제 죽는 거예요. 네. 나는 애를, 남자를 모르는데 갑자기 애가 졌다 그러죠? 이제 애가 졌다 그러니까 난 요셉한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나 남, 이제 남편 될 사람한테. 뿐만 아니라 내 가문한테 내가 뭐라 그래야 돼? 나는 이제 꼼짝없이 죽었구나. 내가 돌을 맞아서 이제 죽는구나. 이 생각뿐이 더 들었겠냐? 얼마나 무섭고 떨렸겠어요. 이건 정말 문제는 생명을 건 문제예요, 여러분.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나 이 마리아가 이 소식을 전했을 때에 나는 정말 남자를 알지 못한다. 그런데 어떻게 애를 갖느냐. 그런 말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천사들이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하시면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그 아이를 복중에서 잘 키워야 돼. 너는 복된 여인이야. 얼마나 감사한지 마리아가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삼십팔 절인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하며 천사가 떠나가니라. 여러분, 무서운 신앙의 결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죽을지도 모르지만 나에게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정에서 쫓겨나고 돌에 맞을지언정 하나님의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 나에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는 그런 결단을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귀한 거지요. 예. 마리아의 상식으로는 이게 이해가 되는 문제입니까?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 할지라도 그냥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맞지 않지만 현실적으로 난 쫓겨나야 돼요. 현실적으로 난 죽게 된 거예요. 하지만 그 마리아의 고백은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하셨다면 난 믿습니다. 그대로 나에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내 뜻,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 얘기지요. 이게 얼마나 믿음의 큰 고백이냐는 거지요. 우리 여자분들, 오늘 밤에 천사가 와서 그런 얘기를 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지금 미국 법이 이스라엘 법처럼 간음을 하면 죽여버려야 된다는 그런 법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들 그거 시인할 수 있겠어요? 그래도 내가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고 고백할 수 있겠어요? 이게 쉽지 않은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마리아를 통해서 또 한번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는 자세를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자신에게 아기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을 오늘 이 시간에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
바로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 성탄절을 보낸다는 것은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네, 아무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주님이 오셨다. 내가 봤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얘기한다면 어떻게 증명해낼 수 있냐는 거죠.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이 오신 것을 믿고 있잖아요. 왜요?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믿고 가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고 믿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마리아에 갖고 있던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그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죽음이 나를 엄습해 올지라도 나는 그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대로 살겠다는 그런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성탄절을 맞이하는 자세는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순종하는 그 삶, 뿐만 아니라 마리아와 같이 자신의 생명을 잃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달라는 그 소원을 가지고 그 소망을 가지고 말씀 그대로 나가는 그 믿음의 삶, 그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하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내가 기쁘다. 내가 기쁘다. 내가 너를 통해서 정말 은혜를 받고 영광을 받으니까 내가 너무 너무너무 행복하다. 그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 자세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즐거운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선물도 주고받고 서로 덕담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나누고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가장 귀한 선물은 바로 영원 구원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아직까지도 그것을 영원 구원을 못하고 아직도 세상 가운데 빠져있고 때로는 신앙을 우리가 정말 잃어버렸거나 아니면 신앙 안에서 멀리 떠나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이 귀한 복음을 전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심을 마음껏 전하면서 정말 그 귀한 복음을 전하는 메신저 역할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열심히 수고해서 이 성탄을 맞이하는 자세를 가지고 믿음 안에서 순종하며 끝까지 주 앞에 영광 돌리는 그 앞에 나아갈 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기쁨으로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우리가 오늘 세상의 즐거움을 잠시 내려놓고 오직 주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순종 안에서 하나님만 높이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